진짜 다음 거는 별로 안 어려운데 물번개바람이라 1월 1일 오픈 환상극이 진짜 대책이 없던데. 불 얼음바위야. 불 얼음바위. 다이루크, 베넷, 가무, 케이아, 나비아, 노엘인데 나머지 어디서 채우냐 이거? 얼음이 제일 문제야 지금. 아니 난 상관없음. 난 상관이 없는데 케이아가 그 개마 캐릭터니까 안 키워도 되겠지 키우는 거는. 요즘 뉴비들 갖고 있는 불딜러 아를레키노. 호두 없는 경우 빈번합니다. 되게 빈번해가지고 호두는 제외하고 얘기해야 될 것 같고, 요이미야랑 데히야 얘기해줄 수 있겠고, 그냥 무난하게 키울 만한 거 일단 슈브르즈랑 토마도 그냥 무난해 내가 볼 때. 배양은 기본적으로 키워놔야 되고, 배양 여기서 이제 들어오는 게 불행자랑 마비카이겠죠 아마도. 불행자 마비카, 불행자 마비카 라고 하면은 일단 8개는 채워지지. 8개 좋아. 일단 8개는 채웠고, 개마 캐릭터 6개니까 14개지. 초청 캐릭터 아야토, 피슬. 아야토 피슬은 뭐 그래, 피슬 있는 건 좋다. 피슬 치면은 피슬은 다들 있으니까 피슬 한 장 들고 온다고 치고, 그러면 9장에 15장. 지금 15장이지 그치? 그러면 7개만 더 키우면은 입장 컷은 되는 거 아니야. 7개만 더 키우면은. 바위에서 일단 키울 만한 거 고로는 키울만해. 노엘 있으면 그냥 키울만해요. 노엘 있으면. 얼음에서 키울만한 거 사성 중에 로자리아. 그나마 서브딜 중에서 그나마 괜찮은 애. 아, 나 근데 운근은 요즘 쓰임새가 많지 않다고 생각해서 잘 모르겠는데 은근 아닌가? 좀 그래도 쓰나? 못 쓸 정도는 아니니까 일단 응원단장 수준으로 키워는 놓겠다. 응원단장 있게 운근이랑 운근 고로를 응원단장으로 키우고, 로자리아는 서브딜러니까 한 80까지 키우고, 레일라 무난해. 레일라 무난하고. 자, 지금 4개째지? 3개만 더 넣으면 돼. 3개만. 샤를로트. 샤를도 없는 사람들 많긴 한데. 아, 그래. 카치나 있다. 카치나. 카치나 잿더미 요원 좋지. 잿더미 요원으로 카치나만 한 게 없어. <laughs> 이번 개마 캐릭터가 케이아여서 케이아는 얘기 안 할 거임. 아, 중우는 절대 안 됨. 중우는 진짜 응원단장으로도 아까운 게 중우님. 진짜 너무 아까워. 그래도 일반 공격 속도 20% 증가 있는 미카? 그래도 샤를. 이렇게 해서 7개. 이 정도면은 되지 않을까? 이 정도면은 입장은 되지 않을까? 근데 입장하면 뭐하냐 이게. 얼음 메인 딜러가 너무 아니다. 불이 다 해주겠다. 불이 옆에서 곁들기만 해줘도 될 것 같은데 내 생각으로. 한 이 정도?